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어, 아직도 날씨가 좀 많이 더운 것 같아요. 어, 여전히 더위가 안 가신 것 같은데 요즘 여러분 또 공부하느라 또 아, 중간고사 준비하느라 좀 많이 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어, 좀 더운 날씨지만 이 가운데서도 건강한 잘 챙기면서 또 즐겁게 어, 기운차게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어, 다윗에 대한 이야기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배달하던 소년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눌 텐데, 먼저 우리 함께 성경 말씀 같이 읽어보고 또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인데, 어, 제가 읽을 때 여러분 그냥 스킵하지 마시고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온라인으로 보는 친구들 어, 그냥 스킵하지 마시고 꼭 같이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읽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있는 곳과 베들레헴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베들레헴에서 자기 아버지의 양떼를 치고 있었습니다. 블레셋 사람은, 어, 블레셋 사람 골리앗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스라엘 군대 앞에 나와 섰습니다. 그러기를 사십 일 동안 하였습니다. 이새가 자기 아들 다윗에게 말하였습니다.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어, 빵 열 덩이를 진에 있는 너의 형들에게 갖다 주어라. 또 이 치즈 열 덩이도 가지고 가서 네 형들의 천부장에게 주어라. 그리고 네 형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알아보아라. 형들이 모두 잘 있다는 증거가 될 만한 것을 나에게 가지고 오너라. 그때 다윗의 형들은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다윗은 아침 일찍 일어나 다른 목동에게 양떼를 맡겼습니다. 다윗은 음식을 가지고 이새가 말한 대로 집을 떠났습니다. 다윗이 진에 도착했을 때 이스라엘 군대는 자기 진을 떠나서 싸움터로 나아가 함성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은 대형을 갖추고 서로 마주보면서 싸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가지고 온 음식을 집 맡은 사람에게 맡기고 싸움터로 나아가 형들을 만나 편안히 잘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아멘.
다윗에 대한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 배달하던 소년 다윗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 지난 이야기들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다윗은 그 가족 중에서 불려지지 않았던 소년이었어요. 사무엘이 그 아버지 이새에게 와서 아들들을 모두 데리고 오세요 라고 했었을 때 유일하게 다윗만 불려지지 않았어요. 어, 들판에 나가서 양을 치라고 맡겨놓고 아, 그 아들을 불려지지 않았던 소년이 바로 다윗이에요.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부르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차기 왕으로 기름을 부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어요. 그리고 그의 인생은, 다윗의 인생은 어, 놀라운 전환점에 섰습니다. 머리에 기름을 부음을 받았어요. 어, 얼마나 기대되고 그 마음이 설렜겠어요. 오, 내가 왕이 된다고? 가족 가운데서도 불려지지 않았고 뭔가 이렇게 바깥으로 아웃사이더로 밀려났었던 사람이었는데 내가 왕이 된다고? 어, 정말 설레고 기대되는 마음을 가졌을 수도 있어요. 그랬던 다윗, 그 다윗의 지금 모습은 어떨까요? 그래서 그 다윗은 지금 배달 중입니다. 심부름하고 있어요. 왕을 시킨다고 온 가족 앞에서 선지자가 와서 머리에 기름을 부었지만 그 다윗의 지금 현재 모습은 이게, 이게 뭔가요? 심부름하고 있어요. 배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블레셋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을 때 그때 일이에요. 어, 블레셋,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어, 굉장히 강한 나라였어요. 철로 된 칼들과 최신 무기들을 가지고 있었고 전차를 가지고 있었던 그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들어왔고 많은 군사를 가지고 위협했을 때 이스라엘 군대는 어, 싸우기에 나섭니다. 사울 왕은 병사들을 소집해서 싸우기에 나섰어요. 그곳이 바로 엘라 골짜기라는 곳이에요. 이제 그곳을 뚫리면 뚫리면은 베들레헴으로 가는 길이 열리고 바로 다윗의 고향이죠. 그리고 베들레헴은 곧장 이스라엘의 심장부로 들어가는 길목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거기를 뚫리면 안 되는 곳이에요. 전략적인 아주 요충지였기 때문에 막기 위해서 어, 사울 왕은 온 군사들을 가지고 그곳에 나가서 싸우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중요한 전투였어요. 그, 그 가운데서 다윗의 형들은 모두 다 그곳에 나가서 무기를 가지고 싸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이 중요한 시점에서 다윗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도시락을 가지고 형들에게 가라. 그래서 형들에게 이 도시락을 전달해주고 형들이 잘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 증표를 가지고 와라 라는 어, 심부름을 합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조금 실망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중요한 시기 가운데서 뭔가 어, 큰 일을 하고 싶고 중요한 일을 하고 싶고 자기도 인정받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뭔가 보여주고 싶고 내 자신을 증명하고 싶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배달의 일이라니요. 배달의 민족도 아니고 도시락 배달이나 하라니요. 조금 자존심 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머리에 기름 부음도 받았는데 어떻게 아직도 자기는 이런 허드렛 일, 작은 일, 하찮은 일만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이 속상한 상황 속에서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라고 생각하고 이 작은 일에 성실하게 충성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다윗은 이 안전한 배달을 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자기의 양떼들을 믿을 만한 이웃에게 맡기고 어, 십여 킬로미터 이제 산길을 걸어서 형들이 있는 그곳 엘라 골짜기를 향해서 도시락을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그 도시락을 안전하게 배달을 합니다. 어, 한참을 걸었을 거예요. 뭐 몇 시간 아니 수십 시간을, 한 십여 시간을 걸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형들이 있는 곳에 도착했고 그 도시락을 배달하고 형들이 잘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배송 완료였습니다. 다윗에게 맡겨진 그 일상의 어떤 임무가, 어, 작은 임무가 완료되는 순간이었어요. 어, 작지만 어떻게 보면 하찮은 작은 일이지만 다윗은 성실하게 그 임무를 완료했습니다. 도시락 배달, 심부름, 어쩌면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아주 작은 일상의 일이었어요. 어, 이렇게 끝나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셨어요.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작은 임무를 통해서, 작은 일상의 한 심부름을 통해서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준비하셨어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의 포석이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이 블레셋은 이스라엘 군대가 이길 수 없는 굉장히 강한 군대였어요. 그래서 어, 사울왕이 온 군사를 이끌고 나갔지만 그 앞에서 어쩔 줄을 몰랐어요. 그곳에 서 있는 것은 바로 골리앗이었기 때문이에요. 골리앗 장군이 그 앞에 그 거인이 서 있었고 그들의 무기는 최신식이었고 그들의 군사는 많았어요. 그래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 앞에 서 있기만 할 뿐이었어요. 어, 그 강한 군대 앞에서 두려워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놀라운 그 기적의 시작은 바로 이 작은 곳에서 시작했던 거예요. 다윗은 바로 다윗의 이 심부름은, 이 하찮은 작은 일상의 임무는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결국 승리로 이끌 바로 그 영웅을 그 전투의 장소로 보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콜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의 시작이었어요. 바로 이 가장 작은 심부름을 통해서 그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사실 몰랐어요. 자기의 이 심부름에 대한 충성이, 작은 일에 대한 어떤 성실함이 이런 놀라운 일의 시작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다윗을 그 자리로 부르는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그곳으로 불렀던 하나님의 그 콜링이 다윗을 골리앗 앞에 세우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놀라운 일을 시작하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것을 다윗은 사실 몰랐을 거예요. 아니, 그 자리에 있는 누구도 몰랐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 작은 일을 충성되이 진실한 마음으로 행하는 이 다윗을 통하여서, 그 중심을 통하여서 놀라운 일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이 작은 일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어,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일상을 보내면서 여러분들이 뭐 학원에서나 학교에서나 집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 굉장히 작다고 느껴지나요? 어쩌면 진짜 작다고, 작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대단치 않고 하찮아 보이고 나만 아는 작은 성실과 이 진심을 과연 누가 알아줄까? 이게 과연 무언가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진심을 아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의 그, 놀, 그 작은 충성과 성실함을 알고 계세요. 단지 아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작음을 통해서, 그 하찮음을 통해서, 어쩌면 그곳에 숨겨져 있는 그 진실한 작은 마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큰 일들을 어쩌면 계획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것이 증명되었던 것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 그곳에 한참 뒤에 그곳에 태어날 그 아이, 그 마구간에서 태어날 그 한 명의 작은 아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준비하셨습니다. 그 한 명의 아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할 놀라운 계획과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구원의 이야기를 준비하고 계셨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그 아기를 데리고 그곳에 온 그 아버지 목수 요셉도, 처녀 가운데 그 아이를 잉태하였던 마리아도, 그곳에서 그것을 축하하기 위해 모였던 목자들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가장 약하고 작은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가장 놀라운 일들과 큰 일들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곳에 숨겨져 있어요.
하나님은 그 아기 예수를 통해서 결국은 이 온 세상을 변화시키고 축복으로 채우는 구원의 계획이 이루는 그, 축, 그 통로를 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그 계획을 어쩌면 준비하고 계실지 몰라요. 그 가장 작은 삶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일상들을 통해서, 그 작은 마음들을 통해서, 그 작은 마음의 진심과 하나님 앞에 또 내 삶 앞에 드려지는 그 성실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준비하고 계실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예배의 마음들, 진실한 마음들, 그 작은 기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 못할 놀라운 일들을 시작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의 일상 가운데, 여러분들의 한 명 한 명의 그 마음 가운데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일상 가운데 하나도 허튼 것이 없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부어지는 그 하나하나의 일들이 하나도 하찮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시고 그것을 통해서 일할 준비를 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이 그것을 통해서, 그 작은 일상들을 통해서 흘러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육십이 편 말씀을 마지막으로 함께 읽으면서 오늘 이 말씀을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의 노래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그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마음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어, 제가 새, 그 새번역으로 이 육십이 편 시편을 읽을 때 여러분들도 함께 어, 같이 그 마음에 따라 읽으면서 하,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부어질 하나님의 마음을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을 기다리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기 때문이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시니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기울어가는 담과도 같고 무너지는 돌담과도 같은 사람을 너희가 죽이려고 다 함께 공격하니 너희가 언제까지 그리하겠느냐? 너희가 그를 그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릴 궁리만 하고 거짓말만, 거짓말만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저주를 퍼붓는구나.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려라. 내 희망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다. 나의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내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은 내 견고한 바위이시요 나의 피난처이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니 백성아, 언제든지 그만을 의지하고 그에게 너희의 속마음을 털어놓아라.
신분이 낮은 사람도 입김에 지나지 아니하고 신분이 높은 사람도 속임수에 지나지 아니하니 그들을 모두 다 저울에 올려놓아도 입김보다 가벼울 것이다. 억압하는 힘을 의지하지 말고 빼앗아서 무엇을 얻으려는 헛된 희망을 믿지 말며 재물이 늘어나더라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한 가지를 말씀하셨을, 말씀하셨을 때에 나는 두 가지를 배웠다. 권세는 하나님의 것이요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주님, 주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 하나님께서 잠잠하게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들려주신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마음, 그 목소리 가운데 위로와 용기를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 그 작은 하는 부분 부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가득 채워지는 경험을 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또 다음 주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화이팅입니다. 바이바이.